20세기 당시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했던 국가 미국과 소련은 어째서 상대 국가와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상호간 무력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일까? 이들은 왜 과거 역사적 모든 순간들과 달리 결코 전쟁을 할 수 없었던 것일까? 영토 기반 민족 국가의 개념이 처음 형성된 1648년 베스트팔렌 체제 이후 유럽은 20세기 중반까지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전쟁을 경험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갈등이 극에 달한 사건이 바로 20세기 초중반에 이루어졌던 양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이처럼 유럽은 다양한 강대국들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무력 충돌을 이어왔고, 특히 한 국가의 국력이 기존 패권 국가의 국력을 급격히 따라잡는 세력 전이의 시기에 전쟁이라는 최악의 결과를 맞이해내곤 했습니다. 국제정치학자 그레이엄 앨리슨에 따르면 15세기 후반부터 오늘날까지 총 16차례의 도전국과 패권국 간 세력 전이의 순간이 있었으며 이 중 무려 12차례나 전쟁으로 치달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패권 경쟁 속 전쟁을 비켜나간 가장 대표적 사례로서 미소간 냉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어째서 전쟁 없이 양국 간의 경쟁 체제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때는 1954년. 미국과 소련은 초강대국으로의 부상 이후 그리스 내전, 베를린 위기와 같은 갈등을 빚으며 상호 간 전쟁의 위협을 지속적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아이젠하워 행정부의 미국은 당시까지는 적은 수의 핵을 보유한 소련에 비해 우위를 점하고 있던 핵전력을 이용하여 전쟁을 방지한다는 개념을 고안해내기 시작하였는데, 이는 만약 소련이 어떠한 방식으로든 침략 행위를 벌인다면 핵보복 전쟁 위협으로서 침략을 억제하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이것이 냉전 초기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등장한 가장 기초적인 전략, 대량 보복 전략입니다. 이는 적대 국가에 대한 압도적인 핵전력을 통해 상대가 선제 공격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1957년 10월 4일 소련이 전세계 최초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 1호를 발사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당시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단순히 소련의 스푸트니크 5가 우주에 닿았다는 놀라움뿐만 아니라 소련이 가진 핵탄두가 이러한 미사일 기술을 통해 대륙 너머의 적진으로 직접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압도적인 핵 우위 선점에 실패한 미국은 대대적으로 전략을 수정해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60년대에 접어들면서 미소 양국은 끊임없는 핵실험과 재래식 전력의 증강을 진행하며 군사적으로 상대방의 우위에 서고자 하였습니다. 이 시기부터 미국은 기존의 압도적인 우위를 통해 상대방의 도발을 억제한다는 대량 보복 전략 대신 새로운 전략을 고안해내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상호 확증 파괴 전략이었습니다. 상호 확증 파괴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대륙간 폭격기 등등 소련과 미국이 상호간 한치의 양보 없는 군비 경쟁을 통해 동등한 수준의 핵전력을 갖추어 서로를 확실하게 파괴할 수 있게 된다면 오히려 양측 모두가 전쟁을 회피할 것이라는 가정에 근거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대량 보복 전략, 상호 확증 파괴 전략을 하나로 통틀어 억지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억지 전략에는 핵심이 되는 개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1차 공격 능력과 2차 공격 능력입니다. 이를 아주 아주 쉽게 설명해보자면 우선 1차 공격 능력은 말 그대로 상대방을 선제적으로 1차적으로 공격했을 때 상대가 제대로 반격할 수조차 없도록 만드는 공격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이 유일한 핵보유국이었던 1940년대에 미국이 적대국에 대해 무자비한 핵공격을 감행하여 상대가 반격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괴멸적 피해를 입도록 하는 공격력, 이러한 공격 능력을 1차 공격 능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반면 2차 공격 능력은 상대 국가가 자신에게 선제 타격을 가했을 때 남아있는 전력을 통해 공격 국가에게 대대적으로 보복을 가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만약 소련 혹은 미국 양국이 한 국가에 대해 핵 혹은 재래식 전력으로 공격을 감행했을 경우 공격을 받은 측이 무자비한 보복을 가할 수 있다면 이는 2차 공격 능력을 보유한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을 통해 냉전을 바라보았을 때 미국과 소련은 서로가 서로를 공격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핵전력, 즉 2차 공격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두려워하며 전쟁을 회피할 수밖에 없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념에서 공격 수단이 반드시 핵일 필요는 없지만 보통 재래식 무기만으로는 1차 및 2차 공격 능력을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로 핵전력을 설명하는 개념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1960년대 무렵 미국과 소련 양측은 잠수함, 방공호 등과 같은 전략시설들을 통해 이미 상대를 절멸시킬 2차 공격 능력을 모두 확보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호 확증 파괴로 인한 전쟁 억지가 발동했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1962년 발생했던 쿠바 미사일 위기입니다. 1959년 쿠바에서는 미국의 지원을 받던 쿠바 독재 정부가 저항 세력에 의해 무너져 공산주의 정권이 새롭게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과 소련은 갈등을 빚기 시작했고, 이러한 갈등은 결국 1962년 소련의 쿠바 미사일 기지 건설 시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신의 본토 코앞에서 핵공격의 위협에 직면하게 된 미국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고, 이에 미국 또한 미사일 기지의 완공을 선전포고로 받아들일 것으로 강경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립은 양측 모두에게 상호간 무력 충돌에 대한 두려움을 안겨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서로가 상호 확증 파괴에 대한 위협에 직면한 상황 속에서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는 합의와 양보를 통해 한 발씩 물러서며 갈등을 봉합하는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국제정치의 현실주의 이론가들은 단순히 핵에 의한 전쟁 억지력을 넘어서 미국, 소련과 같은 두 거대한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는 양극체제의 세력균형 상태가 전쟁 위협을 줄이는 요인이라고 주장합니다. 1, 2차 세계대전 유럽과 같이 여러 국가가 중구난방으로 힘을 나눠 가지며 전쟁 위협을 높이는 다극체제보다 냉전과 같이 단 두 국가가 서로에게 관심을 집중하며 갈등을 감소시키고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가 훨씬 더 안정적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시죠? <laughs> 이처럼 현실주의 이론가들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핵이나 강력한 재래식 전력에 의한 전쟁의 억지, 양극체제에 의한 안정성 등이 미국과 소련이 냉전의 종식 때까지 상호 무력 충돌을 감행하지 않았던 주요한 요인이라고 주장합니다.
저도 현실주의 이론에 상당 부분 동의하기 때문에 이러한 주장들이 설득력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이론들 또한 분명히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현실주의적 사고는 힘의 균형을 통한 안정상태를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각 국가의 핵개발, 군비 증강 등 무력수단 확보를 정당화한다는 비판을 받곤 합니다. 또한 대량 보복 전략, 상호 확증 파괴 전략의 근간이 되는 억지 이론 또한 마찬가지로 예기치 못한 변수가 많은 현실 세계를 수학적인 계산 방식으로 바라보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비판을 받으며 무력에 의한 전쟁 억지가 결국 국가들의 끊임없는 군비 경쟁을 유발할 수밖에 없다는 비판 또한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세계는 탈냉전기 이후에도 여전히 세계 각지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전쟁을 겪으며 이와 같은 현실주의의 설득력을 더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 위기, 쿠릴열도 분쟁, 동중국해 분쟁, 남중국해 분쟁, 크림반도 사태, 시리아 내전, 르완다 내전, 아프간 전쟁, 이라크 전쟁, 그리고 미중 경쟁까지 여전히 갈등이 만연한 국제질서 속에서 국가들의 평화를 위한 온전한 협력과 공조는 어떻게 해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한참 고민을 이어가는 정치학도 지식한잔이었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아, 그리고 다음 영상은 유럽의 이단아 프랑스가 미국과 마찰을 빚으면서 끝까지 핵무기를 개발하게 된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힘들어.